안녕하세요. 파일코인TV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돈도 좋지만 건강도 꼭 생각하면서 열심히 일하시던 투자를 하시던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요즘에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운동을 하고 샤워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이렇게 이제 방송을 켜는데요. 자, 오늘 그래도 우리 파일코인이 조금 힘을 내주기 시작하네요. 그래도 한 10% 정도 상승을 했네요. 어제가 한 64,000원, 엊그제 64,000원까지 내려갔는데 오늘 한 75,000원 정도 됐더라고요. 한 합쳐서 한 18에서 한 20% 정도 다시 좀 회복을 해준 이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어제 추가적으로 매수하신 분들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주 똑똑하신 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일단 10% 먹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아침에 저도 이제 채굴된 거를 제 업비트 계정으로 올렸는데요. 옮겼는데요. 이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출금 내역. 이제 파이온 프로젝트에서 이렇게 오늘 2021년 그 다음에 9월 27일 저는 아침 9시 16분 59초에 파일코인을 출금을 했습니다. 제 이름이고요. 자, 84.52개를 출금을 했습니다. 이걸 어디다 보냈냐? 저는 업비트를 항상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업비트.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업비트로 이동을 했고, 여기 보시면 이제 9시 16분에 출금을 했고요. 이제 업비트 들어가게 되면 여기 보이시면 여기는 보자. 여기가 가스비가 좀 있어요. 가스비가 3% 가스비가 있어서 여기는 84.52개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81.98개, 약 82개 정도 들어왔죠. 이거는 이제 가스비 3%가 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를 빼고 이렇게 이제 입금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파일코인 160개 뭐 왔다 갔다 해요. 저도 이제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낮을 때 그래도 파일코인을 이동을 해서 그래도 평단가가 조금 낮아졌어요. 여기 보시면 파일코인 이제 평균 단가 10만원 넘었는데 지금 85,000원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얘네들 꼴 보기 싫어요. 보기도 싫어요. 그냥 얘네들 보기 싫고, 일단 저는 파일코인을 사랑하니까 이렇게 이제 저희는 채굴이 돼서 바로바로 출금이 된다라는 거. 이 부분은 시간차는 있어요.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1시간 정도 출금하는 시간이 걸리는 것 같고요. 자, 오늘 이제 할 이야기는 좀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제 상승한 거는 상승한 것이고, 이제 클라우드 생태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클라우드 생태계. 자, 클라우드는 일단 저장 공간을 확보를 해요. 아마존 웹 서비스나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같은 회사들은 저장 공간, 데이터 센터라고 하죠. 이 어마어마하게 대용량 데이터 센터, 대규모죠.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전기가 사용이 되고 있는 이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저장 공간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에 있는 내용은 아마존 웹 서비스를 기반으로 가지고 온 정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제 스토리지 중간 뭐 다른 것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한번 좀 보시면 이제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일반적인 저장소로 1TB를 저장을 하는데 한 달에 약 5만원 정도. 그러니까 1GB당 50원. 정확한 수치는 아니에요. 정확한 수치는 56원, 57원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그냥 50원이라고 이제 여기 이렇게 써놨는데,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제 스토리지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으면 일반 기업이나 개인이 다 이제 서버를 맡길 수가 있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S 스토리지에서 인터넷으로 데이터 송신, 스토리지에서 아마존 웹 서비스 스토리지에서 인터넷으로 데이터를 이렇게 보내잖아요. 그러면 1TB당 월당 약 15만원, 그러니까 기가바이트당 150원이죠. 3배가 좀 비싸요. 근데 이거를 제가 왜 가지고 왔냐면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이거 보시면 자, 클라우드 생태계는 뭐가 필요한가요? 저장 공간이 필요해요. 아마존 웹 서비스처럼 저장 공간을 만들어서 이거를 일반 기업이나 혹은 개인한테 판매를 하죠. 클라우드. 우리가 사진이나 동영상을 내 휴대폰에 저장을 하는 게 아니고 클라우드, 이 구름 위에 저장을 하는 거예요. 영구적으로. 월 얼마 정도를 내고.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클라우드 사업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아주 뜨거워요. 그래서 단순 저장 1GB당 이제 50원, 그리고 1TB당 이제 5만원. 이건 파일코인이 아닙니다. 이건 아마존이에요. 그리고 이제 10TB당 50만원. 이거는 매월이에요. 매월. 그러니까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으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대기업들이 데이터 센터, 데이터 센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방금 이야기 드린 전송은 3배가 비싸요. 1GB당 150원, 1TB당 15만원, 10TB당 150만원. 이거 어마어마한 거죠. 10TB 저장 공간을 아마존에서 가지고 있으면 전송하는 비용이 이만큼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클라우드 생태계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단순 저장이고요. 더 많은 뭐 백업 데이터부터 해가지고 이제 기업형 뭐 무슨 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클라우드 사업이 사실 굉장히 큰 사업이다. 이 부분을 조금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 파일코인 생태계는 어떻게 될까요? 똑같습니다. 아마존이 하는 것처럼, 구글이 하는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가 하는 것처럼 똑같아요. 똑같아요. 단지 여기는 HTTP 기반의 클라우드 사업을 하고 있는 거고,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새로 나온 조금 더 좋은 IPFS라고 하는 통신 프로토콜을 가지고 클라우드 사업을 하는 겁니다. 클라우드 사업. 아니, 그러면 대기업에서 아마존이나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거 개발해 가지고 하면 되잖아요. 할 수 있죠. 근데 일단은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파일코인 생태계는 먼저 얘기를 드리는 게 스토리지 제공업체, storage provider. 예전에는 마이너라고 했죠. 마이너, 채굴업체. 아니에요. 이제 스토리지 제공업체로 이제 바뀌었죠. 자, 파일코인 생태계는 누가 해결해 나가야 되냐? 스토리지 제공업체들이 해야 됩니다. 첫 번째, 플랫폼을 제공을 해야 성공하는 사업입니다. 플랫폼을 제공을 해야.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우리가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기업의 데이터를 넣었어요. 가짜 데이터는 이제 얘기할 필요가 없고 기업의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러면 기업이 이거를 빼서 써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중간에 뭐가 있어야 되잖아요. 검색 엔진이 있어야 되잖아요. 검색 엔진, 네이버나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플이나. 이거를 제공을 해줘야 됩니다. 누구한테? 고객이나 플러스 기업한테 제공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성공할 수 있는 성공적인 파일코인 네트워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파일코인 생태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장 공간을 확보를 하는 겁니다. 저장 공간. 자, 파일코인에서도 기본 10TB의 최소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으면 block reward가 나옵니다. 확률적으로 보상을 해줘요. 한 개의 블록을 잡으면 약 23개의 파일코인을 보상을 해줘요. 그게 이제 다들 이제 아시겠지만 여기 블록 보상이라고 있죠. 한 개의 블록을 잡으면 23개의 파일코인을 보상을 해준다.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앞으로 더 많이 떨어질 겁니다. 이게 이제 block reward 보상으로 나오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장이에요. 저장. 자, 여기 보시면 아마존이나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는 어떻게 하냐면 카드 결제 혹은 현금 결제 둘 다 할 수가 있어요. 거의 다 카드 결제로 하거든요. 둘 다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파일코인 생태계에서는 조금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스토리지 제공업체랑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가 기업이거든요. 기업이랑 딜을 합니다. 딜. 딜이 뭐냐면 이제 거래죠. 거래. 거래를 하게 되면 이 기업에서는 업비트에다가 파일코인 계정을 만들어야 돼요. 지갑을 만들어야 돼요. 이거를 만들고 여기에다가 돈을 넣어놔야 돼요. 그러면 스토리지 제공 업체에다가 30초에 한 번씩 우리가 설정해 놓은 금액을 이렇게 30초에 한 번씩 빠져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1GB당 뭐 한 달에 뭐 30원으로 정했다. 그러면은 이걸 나누기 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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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초에 한 번씩, 이게 이제 저장입니다. 수수료를 파일코인으로 지급을 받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누구한테 지급을 받을 것인가, 이게 정말 중요하겠죠. 누구한테 지급을 받을까요? 기업한테 지급을 받습니다. 자, 그런데 기업이 스토리지 제공 업체를 어떻게 알아요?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스토리지 제공 업체가 비즈니스를 해야 합니다. 비즈니스를 해서 기업이 보러 오겠죠. 뭘 보러 올까요? 우리가 데이터가 어디에 맡겨질까요? 첫 번째 IDC를 만들고 데이터의 뭐 안정성 이런 것들을 보고 지금 어느 기업이 들어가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을 하고 계약을 하겠죠. 거래를 하겠죠. 오케이, 너네 좀 믿을만해, 괜찮은 것 같아. IDC 센터도 우수하네. 그래, KT 정도는 되네. 그러면 가격도 싸고 하니까 우리가 요거 할래. 그렇게 해서 나중에는 이렇게 저장. 근데 얘기를 했죠. 우리 파이온이라고 하는 회사에서는 대표님께서 1년 동안 돈을 받지 않겠다. 돈을 받지 않겠다. 어? 그러면은 무료로 저장을 해준다고요? 우리 데이터를? 네, 무료로 저장을 합니다. 그럼 회사가 남는 건 뭔가요? 회사가 남는 건 제가 매일 이야기하는 데이터 캡. 이걸 통해서 10배의 block reward 채굴 파워를 받아갈 수 있다. 요걸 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1년 정도 뒤가 되면은 수수료를 받겠죠. 단 아마존이 1기가에 50인 거에 비해서 25원에서 30원 정도 거래를 하겠죠. 가격이 좀 더 싸야 들어오니까 이 부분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색도 역시 수수료를 지급을 받습니다. block reward 보상을 받습니다. 이 검색이 이 전송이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저장 공간에서 어떠한 인터넷이나 어떠한 공간에 이 저장된 데이터를 옮길 때 1TB당 얼마요? 한 달에 15만원, 10테라당 150만원. 이게 검색 보상이에요. 우리는 검색 보상이 뭘로 되냐? 역시 파일코인으로 지급이 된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 파일코인 생태계가 잘 진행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냐? 첫 번째, 일반 기업이 쉽게 검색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을 해줘야겠죠. 그럼 이걸 만들어야겠죠. 이걸 만드는 회사가 있을까요, 지금?
있습니다. 우리 파이온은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월에 하나 나오고요. 12월에 하나 나오고요. 이렇게 지금 플랫폼이 개발 착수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스토리지 제공업체에서 많은 파일코인을 지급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클라우드 생태계 그리고 파일코인 생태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고 똑같습니다. 스토리지예요. 스토리지. 이 스토리지를 기업한테 판매를 하는 겁니다. 판매. 이 판매는 누가 하냐? 스토리지 제공업체가 해야겠죠. 프로토콜 랩스 본사에서 해준다고 얘기하는데 다 거짓말입니다. 스토리지 제공업체가 열심히 해서 이 부분을 만들어서 나중에 대기업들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을 지금 조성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IDC 센터는 기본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된다. IDC 센터가 없는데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면 과연 어떤 기업이 여기에다가 맡기겠는가? 그런 부분들은 아주 상식적인 부분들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클라우드 생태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오늘 저녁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